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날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세 가닥이고요. 자, 여기에 자마 한 개 붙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자, 자마가 두 개 붙어 있습니다. 두 개. 자, 운무령입니다. 운무령. 자, 1번은 맹맹품 운무령입니다. 운무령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9입니다. 자, 자마도 잘 붙어 있고요. 자, 자마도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엄마촉입니다. 엄마촉. 자, 무늬도 잘 들고 깨끗합니다. 자, 전 입장에 무늬가 다 들었고요. 무령. 자, 잎도 깨끗하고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무늬는 잘 들었습니다. 1번 맹맹품 운무령 한촉에 금액은 38만원입니다. 2번 뿌리 깨안고요. 약간 탄현사에 너무 깨안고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이거는 1월합니다. 1월아. 자, 호화편은 1월합니다. 2번은 맹맹품 1월합니다. 사진은 자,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세촉이고요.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4cm, 넓이는 1.2입니다. 강엽이고요. 자, 여기 호화가 피는 종자입니다. 제가 이거 종자를 한번 피웠는데 제가 세 분을 갖고 와가 세 분 다 피웠습니다. 근데 이게 뭐 또 필지 안 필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잘 알 수가 없고요. 자, 자, 신화에 근데 이게 약간 변이가 돼 갖고 호화가 필 확률이 많습니다. 자, 보십시오. 변이가 약간 반성은 요 밑에도 약간씩 있고, 자, 필지 안 필지는 잘 모르겠고요. 자, 이라 세 쪽에 신화 한 개께는, 자, 옆에서도 자 보십시오. 2번 맹맹품 1호라 호화피는 세 촉의 1신화의 금액은 25만원입니다. 3번 뿌리 괜찮고요. 자, 신화당에 잘 올라오고요. 힙변 중투입니다. 항중투입니다. 난초 참 좋네요. 자, 3번은 입변 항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색깔이 아예 안 변하고, 자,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거가 한번 신문을 엄청 많이 닮았습니다. 신문을. 자, 엽새도 그렇고 무늬도 그렇고 신문을 많이 닮았는데 긴지 아닌지는 모르겠고요. 이거는 자, 자기가 여기 신문일 가망이 많다고 신문으로 샀는데, 신문으로 사긴 샀는데 뭐 검사를 안 해갖고 뭐 긴지 아닌지 모르겠고 좀 안 닮았다 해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닮았는데 뭐 소장가는 안 닮았다 해서 저한테 싸게 주더라고요. 자, 신문일 수도 있습니다. 신문은 아닙니다. 또 괜히 신문을 해갖고 큰일 납니다. 자, 무늬는 신문 무늬로 맞습니다. 자, 3번 입반 항중투 두 촉에 1종대 금액은 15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괜찮고요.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자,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 단엽성의 항산반, 산반도 잘 모여 있습니다. 4번은 단엽변의 항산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신한개 벌거 나오고 있고요. 단엽변으로 이런 식으로 딱 나오고 있고요. 자, 항산반입니다. 정통 항산반이고요. 입에 한 개 잘렸습니다. 가운데 이미. 이것도 산반입니다. 산반, 항산반 잘 들어가고 밴도 이렇게 딱 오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항산반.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종자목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난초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산반치고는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단엽 밴이께는 그렇겠죠. 뭐 밴이 엄청 좋습니다. 3번. 자, 4번 단엽밴에 항산반 한 촉의 금액은 16만원입니다. 이 종자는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 5번 뿌리, 자, 새까만데, 참, 탄화상 있는데 저국도에 숨어가고 있는데 난초는 괜찮네요. 뿌리는 탱글탱글, 자마도 두 개 잘 달려있고요. 자, 단엽에 서반입니다. 서반. 자, 나사도 있고 단엽에 서반입니다. 5번은 서반 단엽입니다. 서반 단엽이고요. 한 촉이고, 두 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1.3입니다. 강엽에, 자, 서반이 올라가고, 자, 여기도 서반이 남아 있고요. 자, 이쪽에도 서반이 남아 있고, 자, 여기도 서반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자, 나사도, 자, 장단엽에 나사도 쫙 있습니다. 나사도 쫙 있고요. 자, 서반이 확실히 들어간 서반입니다. 자, 여기도 보면 성장반이 아니고 서반입니다. 그리고 엄마 쪽에도 서반이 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약하게. 자, 약하게 여기 이쪽에 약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성장반이 아니고. 자, 나사도 빠글빠글 있고요. 자, 장단엽에, 자, 이거는 또 꽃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나사도 빠글빠글 있습니다. 자, 장단엽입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엄청 좋네요. 자, 이거는 진짜 꽃을 한번 봐야 돼요. 엄청 맑게 올라온답니다. 자, 서반식으로 맑게 올라가고 이제 서반이 나온답니다. 자, 5번 서반 단엽 두 촉의 금액은 25만원입니다. 6번 뿌리 괜찮고요. 자, 자마단계 잘 달렸고요. 항중투입니다. 입변에 항중투입니다. 6번은 한엽변 항중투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9cm에 넓이는 0.9입니다. 야, 이것도 매축되면, 자, 종자는 엄청 좋습니다. 항색입니다. 항색에 밴도 엄청 후육질이고요. 자, 자, 오리지널 황색입니다. 황색에 자, 밴도 좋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밴도 엄청 좋습니다. 밴이 후육질에 황중투에. 자, 야, 이거는 매축대면 작품이 되겠습니다. 종자는 엄청 좋은 종자네요. 중투치고는. 자, 6번 황중투, 한옆변의 황중투 한촉의 금액은 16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자, 괜찮고요. 이 자마 한 개 잘 달려 있고요. 자, 단엽에 3반입니다. 단엽에 3반. 7번은 단엽변의 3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5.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난초 엄청 좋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이거는 또 다른 사람들은 단엽이라 하겠죠. 자, 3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3반이 쫙 들어가 있고요. 자, 난초는 엄청 좋네요. 자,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난초 밴도 엄청 좋습니다. 자, 3반도 잘 들어가고 완전 단엽이라 해도 되겠네요. 자, 7번 단엽밴에 3반 한쪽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자, 8번 뿌리, 8번 뿌리 괜찮고요. 자, 8번 깨끗하고요. 자, 요 중투로 나옵니다. 솔란입니다. 솔란 중투입니다. 중투 두 개가 잘 붙었네요. 8번은 솔란 중투입니다. 세 촉이고요. 신화는 두 개 있고요. 솔란입니다. 크기는 11.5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솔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솔란, 자, 이런 식으로 3반이 각쪽으로 쫙 물려 있고요. 여기도 이거는 꽃을 한번 보긴 봐야 되는데, 자, 요 중투가 잘 올라오고 있지요. 신화 한번 보십시오. 이쪽에서. 자, 솔란입니다. 솔란 중투입니다. 자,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자, 밴도 좋네요. 밴도 까랑까랑 치마잎도 딱 옮겨져 있고요. 자, 8번 솔란중투 세촉에 이신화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9번 뿌리 괜찮고요. 자, 단엽변의 3반입니다. 자, 3반이 좋습니다. 9번은 단엽변의 3반입니다. 한쪽이 1종대 있고요. 크기는 4cm에 넓이는 0.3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3반이 이런 식으로 딱 치마잎이 딱 오가갖고 있고요. 여기도 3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3반에 좋은 3반에 직엽을 딱 서갖고 진청에 이거 보십시오. 자, 치마잎도 이거 딱 온가 있네. 쫑대 이것도 딱 이렇게 딱 서갖고 있고요. 두화변 같이 치마잎도 딱 옮겨 붙어 있습니다. 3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치마잎도 딱 틀어지고요. 이거는 완전히 두화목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멀리서도 작습니다. 자, 위에서도. 자, 9번 단엽변의 3반 한쪽에 1종대 금액은 7만원입니다. 10번 뿌리 괜찮고요. 자, 입변 중투입니다. 입변 중투. 자, 완직엽에선 중투입니다. 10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7.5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중투가 직엽으로 딱 서갖고 변도 딱 오가지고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직엽으로 딱 서는 난초네요. 자, 그래서 엄청 또 진청입니다. 청도 진청의 중투입니다. 이거는 1, 200으로 나가 항으로 가는 종자입니다. 자, 멀리서, 자, 위에서. 자, 엄청 진청의 중투입니다. 자, 10번 입변 중투 한쪽의 금액은 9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